대한민국 사법부와 헌법재판소는 안녕하십니까? 청구인 측 변호인이 근무하는 법무법인의 대표 변호사가 헌법재판관과 부부 사이라면 헌법재판관의 공정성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피청구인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이해충돌에 해당하며 다음과 같은 절차와 고려사항이 필요합니다. 첫째, 헌법재판관의 회피 원칙 적용 여부를 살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법에 따른 회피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헌법재판관과 법무법인 대표가 부부관계이고 그 법무법인이 소송에 관여하고 있다면 이는 명백한 이해충돌 상황입니다. 이 경우 헌법재판소법 제십팔 조 제이 항에 따라 해당 재판관은 스스로 회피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법이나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재판관과 특정 사건의 당사자 혹은 간접적인 이해관계자 간의 사적인 관계가 존재할 경우 공정한 재판이 어렵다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 회피는 헌법재판소의 공정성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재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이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재판관이 위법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구인 또는 피의자는 해당 재판관이 사건에서 배제되도록 회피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피청구인이 요청했지만 재판관들이 거부한다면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청구인과 피의자의 입장에서의 영향이 존재합니다. 청구인 또는 피의자 입장에서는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판결의 공정성 훼손 가능성이 있습니다. 헌법재판관이 해당 법무법인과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판결이 청구인에게 유리하거나 피청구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의혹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헌법 제이십칠 조 제일 항에 보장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할 소지가 있습니다.